여러분 반갑습니다. 더우시죠? 빨리빨리 했으면 좋겠죠? 공연 보고 싶으시죠? 그래도 이 좋은 시설을 하게 된 데 대한 감사한 분들이 계세요. 구청장으로서 그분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은 전하고 그리고 바로 다음 진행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아까 우리 김선희 과장이 얘기했지만 주민들이 많이 불편하셨을 거예요. 오랜 기간 여기 시설들도 이렇게 펜스 쳐놓고 공사하고 공사 차량 들어다니고 또 이러면서 교통 문제 특히 불편하셨을 텐데 우리 성북동 방동 주민 여러분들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특별히 우리 농어촌공사에서 이걸 협조 안 해줬으면 전혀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저수지의 소관 우리 기관인 한국농어촌공사 충남지역본부 우리가 이민수 본부장님 오셨던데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김동수 장님이 저기 나와 계시는데 사실 민선 7기 때 그렇게 8대 의대 때 처음 돼가지고 당선되고 임시간 지 얼마 안 됐을 거예요. 그때 저랑 김동수 장님하고 둘이 이 전잠동에서 이렇게 얘기 나누다가 우리가 방동 저수지를 이렇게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는 거 이거 한번 해봅시다. 잘 가꾸어서 정말 명소로 지역 주민들한테 돌려드리는 게 낫지 않겠냐. 이렇게 해서 그때 그렇게 의기투합한 김동수 의장님이 지금 의장님이 계시는데 특별히 우리 의장님과 우리 의원님들 그러면서 이제 예산이 굉장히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우리 구의회 의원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이제 돈이 부족하니까 큰 집에 손을 벌릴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 이장우 시장님 25억 원이라는 거금을 그냥 이렇게 지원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앞으로 지금 이게 이제 저쪽 보시면 저기 약간 이렇게 타원형 아니 원형 이렇게 시설도 되어 있고 하는데 저기가 2단계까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쪽 보이는 산 쪽에 전망대도 만들 거예요. 데크도 더 조성할 거고, 그러면서 3단계가 마무리되고 거기에서 이어서 우리가 성북동 지나서 저 숲체원 있는 데까지 이렇게 긴 구간에 아까 시장님도 그 말씀을 하시던데 저희가 좀 관광 명소 힐링 이런 장소가 될 수 있도록 사업을 계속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무쪼록 주민 여러분 이렇게 좋은 이렇게 공간 만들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곳을 통해서 유성구민, 대전 시민 또 모든 국민들이 좋은 그런 힐링의 장소, 휴식의 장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소중 말씀 감사드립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의기투합해 주셨고.